거기 강아지기 있어, 민균아. 강아지기. 민균아, 강아지기. 아! 민균아, 돌리는 건 내 마음으로 충분하잖아. 저기 다른 세상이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귀가 고정된 거야? 아, 귀여워. 귀가 고정된 거야?
최고다.
아, 귀여워.
효진이도 귀여워. 어. 근데 진짜 리본보다 얼굴이 더 작아요.
민균이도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아니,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데려갈래.
제가 키울게요.
자, 여러분.
네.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네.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었죠?
네.
또 처음 오신 분들도 계셨는데 또 재밌었다고 들었는데 앞으로 어디 갈 일 없어요.
맞아.
네. 자주 와주세요. 네.
우리 이제 또 이렇게 오랜만에 사인회 하면서 이런 아이템들도 이렇게 하고 하니까 정말 옛날 생각나네요.
네. 네. MG요?
MG요?
민균이도.
이게 뭐야?
효진이도 해줘.
네?
해줘, 해줘.
뭐를? 이게 뭔데?
저지 아니에요?
요즘 저게 유행이야. 저렇게 입는 게 유행이야.
이거 저지 아니야?
요즘 유행이야.
요즘 유행이라고, 재영아. 창윤아, 이거 목 좀, 목.
이게 어떻게 목까지 올라가?
민균아. 민균아.
이게 약간 약간 날티 약간 그런 느낌을 해가지고 조금 매운맛을 표현한 그런 거네요.
일진 스타일.
약간 아디다스 저지의 그런
나 그냥 매운맛이야. 이게
느낌?
저 정도면 순한 맛이야.
그렇다네.
아, 맞다. 도복이 있었지?
이거 저희 근데 아디다스 저지는 유행이 도는 것 같아요. 옛날에도 막 이렇게 입고 조금 뭔지 알죠?
너 입었어?
아니, 지금 팬사템.
저 아디다스 저지 빨강색?
어.
<laughs> 옛날에
잘 나가는 애들만 입는 건데.
승준아, 이거 너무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아, 귀여워. 어떡해. 양손으로.
와,
근데 진짜 오랜만에 또 멤버들 이렇게 아이템 하나씩 착용하는데 다들 신난 것 같은데 뭐, 오! 맞네, 이 롤리팝!
매직콜이야!
매직콜이야? 롤리팝. 오, 진짜 되는 거야?
거잖아.
잠시만.
우와, 되는 거야?
잠시만.
이거 돼.
우와.
아니, 개통이 안 되잖아. 개통이 안 됐잖아.
개통해줘, 창현아.
이거 매직콜이잖아.
애니콜, 애니콜이야. 이거 누르면 열리는 거야.
네. 사탕 먹고 싶어서 먹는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창현아, 맞아. 너가 하는 게 맞아.
눈물 감성으로 올려주세요. 눈물 감성.
아, 민균이 같이 입고 같이 하면 안 돼? 오케이. <laughs>
됐어요?
민균이 같이.
네.
창현아, 민균이 기다려줘.
아는 거 맞아?
자, 이제 뭘까요?
재영아, 너무 꽉 맸어.
이제 멤버들,
뭐 볼까요, 이제?
멤버들 이제 저희 온앤오프는 하나니까요. 여기 다 같이
오, 된다, 오, 된다.
민균이랑 둘이.
오, 이거 진짜야.
된다, 된다.
우와, 이거 오랜만이다. 와. 이거 셀카 돼?
셀카로 되나? 안 되나?
안 돼.
아, 이거 이렇게 찍었구나. 뒤로 돌아가지고.
그러면은 어떻게 찍어?
이렇게
바로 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자기만 찍었네.
저기 찍은 거 같은데 벽.
하나, 둘, 셋. 오, 저 나왔어, 나왔어.
네, 진짜 진짜 한번 볼래.
창윤이랑 민균이랑 two shot 한번 해주면 안 돼? 어, 해줘.
오!
오, 저기 다 나온다. 잘 찍었네.
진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화질이 아주 예술이야. 그 버퍼링 걸렸을 때 제일 최저 화질.
오빠, 그걸로 창현 오빠 한 번만.
안 돼.
창윤이랑 민균이랑 둘이 한 번 해줘.
일단은 그러면은 다 같이 사진 찍고 우리 이따가 이렇게 둘이 찍는 걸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